한편의 거대한 서사시를 완성하는 것. 세계 제일의 청정해역을 가진 대한민국 제일의 수산업 도시이자 예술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예술의 도시. 천혜의 자연과 함께하는 해양관광 휴양지.
예, 감사합니다. 도천동 주민센터 이미지입니다.
여보세요. 그 동사무소지요.
예, 무슨 일로 그러시는지요?
그 저 저 동장 좀 바꿔보이소.
아, 무슨 일로 그러시는지 말씀해 보시겠어요?
아, 그 참말로 아 동장 좀 바꿔보라고 그러네. 그.
아, 선생님, 좀 진정하시고요. 잠시 기다려 보세요. 동장님 바꿔드리겠습니다. 동장님, 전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.
예, 전화 바꿨습니다. 동장입니다.
여보세요. 동장입니까?
예, 그렇습니다마는
동장님, 지금 우리 아파트 앞에 한번 와봐 보이소. 예? 아마 이 쓰레기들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이거. 어? 아이 동장님, 동장님은 가만 앉아서 쓰레기도 안 치우고 뭐합니까? 그 동석이들도 그 쓰레기도 안 치우고 그 꼬박꼬박 뭐한다고 그 월급 받아 처먹십니까 그?
저 선생님, 선생님이 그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말씀이 좀 심한 거 아닙니까?
아이 뭐 내 말이 지나치다 이 말이요. 아 내가 뭐 뭐 안 할 말이십니까 내가?
저 선생님, 보이소? 아니 이거 쓰레기를 동장이 버리십니까? 아니 뭐 동직원들이 버리십니까? 그 마을에 사는 그 주민들이 버린 거 아닙니까?
아마 나, 나, 나 모르겠고, 에? 에, 누가 버린지는 모르겠나. 예, 버텨가서 좀 치워주소 이거.
아니, 그 불법 쓰레기라고 청소차도 안 가져가는 것을 그 동장이 우짜란 말입니까? 저 선생님, 그러면 그 쓰레기 동장실로 갖고 있어. 막 동장이 묻든지 동장실에 쌓아두든지 할게.
무엇이라고요? 아, 다. 아이 그러고 동장님, 에? 아요, 뭐 이 도청동 망신지역 이, 이 폐말 뭡니까 우리 아파트 앞에 이거, 이거 남탓으로 끌어.
선생님, 단디 한번 읽어보이소. 아, 뭐라고 써놨는지.
아, 오직 하면 돈 들여갖고 그런 팻말을 다 세워놨겠습니까?
아, 그러면 내가 이 쓰레기를 버렸다 이 말입니까?
아, 아, 아니, 선생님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이왕이면 그 쓰레기 봉투에 넣어가 버려야지요. 아, 그러고 우리 모두 양심과 염치를 갖고 살자는 말입니다. 그 자리 깨끗해지면 막 다른 곳으로 옮길 겁니다.
아, 그렇게나 지금 그 동장님은 이 쓰레기 안 치워줄 기다 이 말입니까 지금?
예. 아, 버린 사람이나 마을 사람들이 치울 때까지는 동해에서는 절대 치우지 않을 겁니다. 아니, 안 치우는 게 아니고 못 치웁니다. 청소차도 안 가져가는 거를 동장 집에 가져갈 겁니까?
아따, 이 동장이 고집 진짜로 세네. 어? 아, 나, 나, 나 살다가 이, 이, 이런 동장 처음 보네, 그 참말로.
<clears throat> 선생님, 그러면 이만 전화 끊겠습니다.
아, 여보세요. 아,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아, 나 참말로.